4월 16일 오후 3시입니다. 어저께 15일에 바로 아래쪽에 그 자연분봉이 안착되어 있었습니다. 오늘은 4월 16일 한 30cm 이쪽에 자연분봉 토종벌들이 안착되어 있습니다. 편백나무 항이 좋은가 봅니다. 이 벌을 이대로 놔두면 한 15m 근처 빈벌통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저 위에 자리벌들이 부지런히 지금 청소하고 있습니다. 이 벌은 그대로 놔두겠습니다. 바로 옆에서 자리벌들이 부지런히 청소하고 있습니다. 청소하고 있는 빈벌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리벌들입니다. 지금 부지런히 지금 청소하고 있습니다. 여기 편백나무하고 거리는 한 15m. 한 시간 안에 이쪽으로 올 것 같습니다. 부지런히 청소하고 있습니다. 오늘이 4월 17일입니다. 4월 16일 오후에 입수한 것 같습니다. 저 아래 편백나무에 분봉나 있던 벌들이 이쪽으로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. 아직 만 하루도 안 지났는데 화분가루가 조금씩 들어갑니다.
이 벌통은 이제 한 3년 정도 됐습니다. 설치한 지. 올해 처음 들어갔습니다. 이 갈라짐이 있어서 실리콘으로 좀 싸놨습니다.